동정순교자 김루치아는 강원도 강촌에서 태어나 9살 때 어머니에게 교리를 배워 입교하였다. 14세 때 동정을 지킬 것을 결심하였고 부모를 여인 뒤로는 자신을 받아주는 교우들의 집에서 잔심부름을 하며 살았다. 박해가 발발하자 그녀는 3명의 독실한 여성 교우들과 함께 자수하여 그들의 신앙을 증언하기로 결심했다. 그녀는 그들 중 가장 어렸지만 그 모임의 지도자였다. 그녀는 온갖 형벌과 고문 속에서도 평정을 잃지 않았다.
아니, 어떻게 너 같은 고운 여자가 천주? 하, 그 뭐 천주를 믿을 수 있느냐?
그렇습니다. 저는 진심으로 천주님을 믿습니다.
하, 너의 그 천주를 부정하면 네 목숨을 건질 수 있는데도 믿겠다는 게냐?
저희 천주님은 모든 피조물의 아버지이십니다. 제가 어떻게 저의 임금님이시자 아버지이신 분을 부정할 수 있겠습니까? 저는 수백 번을 죽어도 그리할 수 없습니다.
죽는 것이 두렵지 않느냐?
저는 죽는 것이 두렵습니다. 하지만 저희 천주님을 부정할 바에야 차라리 죽는 것이 낫습니다.
네가 말하는 그 영혼이 도대체 어디에 있다는 게야?
그것은 육신 안에 있습니다. 그것은 신성하며 보이지 않습니다.
그럼 너는 천주를 보았느냐?
아닙니다. 제 눈으로 보지 못했습니다. 헌데 백성이 임금님을 본 적이 없다고 해서 그분이 계시는 것을 믿을 수 없습니까? 저는 땅 위의 피조물을 보았으므로 천주님께서 계시는 것을 압니다.
포도대장은 긴 시간 동안 그녀에게 여러 종류의 고문을 가했으며 그녀를 설득하려 했지만 그녀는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었다. 오히려 그가 당혹스러워했다. 그녀의 침착함을 본 형리들은 그녀가 귀신에 씌었다고 생각했다. 김루치아와 교우들은 그들에게 사형 판결이 내려지고도 감옥에서 수주 동안을 굶주림과 목마름 그리고 많은 고초를 겪었다.
음식을 입에 댄 지 열흘이 넘은 것 같아요.
아가야, 내 아가. 아이고, 천주님, 이를 어쩜 저를 좀 도와주세요. 젖이 나오지 않아요. 천주님, 우리 아기 좀 살려주세요.
저는 고운 머리카락을 갖고 있습니다. 이 머리카락을 팔아서 약간의 음식을 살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
그 돈으로 그녀는 약간의 음식을 사서 동료 죄수들과 나누어 먹었다. 그녀는 1839년 7월 20일에 서소문 밖에서 7명의 교우들과 함께 참수되었다. 그녀의 천국의 배우자가 그녀를 천국으로 데려갔을 때 그녀의 나이 22세였다.
아무도 없네요. 바람만 부네요. 주님 계셨네요.
둘만 있네요.
외롭고 지치는 이 길을 묵묵히 걸으며 주어진 순간 속에 모든 것을 사랑하며 마지막까지 예수님을 선택하는 삶. 우리가 이 자리에서 순교 성인 성녀들을 닮아 살아가는 삶이 아닐까.